네, 1162번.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주어진 이 명제죠. 여러분, 명제입니다. 보이시죠? 이 명제가 수학적 귀납법으로 이게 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자, 빈칸에 알맞은 것을 찾아서 넣으시오. 여러분, 빈칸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왠지 아십니까? 중간에 생략된 게 되게 많거든요. 자, 일단 얘들아 여기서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을 해라 라고 했잖아. 우리 수학적 귀납법 뭔지 살짝 보고 갑시다. 어떤 명제가 있어요. 자, 이 명제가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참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은 자연수의 가장 작은 게 1이잖아요. P1은 간단하니까 직접 대입해서 요 아이가 참인지 확인해라 이 소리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임의의 자연수 K가 참이라고 했을 때 그 다음 번째 항이 K 플러스 1이죠. 요 아이가 참이라는 것만 증명을 하면 됩니다. 요것만 증명하면 됩니다. 그죠? 왜? 자, 우리가 P1이 참이라고 했어요. 그럼 당연히 P2가 참이죠. 자, P2가 참이에요. 그럼 P3이 참이죠. P3이 참이에요. 그럼 P4가 참이죠. 되돌이표죠. 계속 계속. 그럼 결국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참이라는 것이 증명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봐봐. 주어진 이 명제 자체를 쌤은 PN이라고 나타내겠습니다. 요 명제를 얘들아 PN이라고 할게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자, PN은 좌변을 보니까 1부터입니다. 그죠? 1부터 어디까지? 등비수열이네요. 그죠? 등비수열인 거 확인하셨죠? 자, 어디까지입니까? 2의 n-1까지. 항의 개수가 n개입니다. 그죠? 항의 개수가 n개예요. 초항은 1이고 공비는 2라는 겁니다. 기억해 주시고. 자, 요 아이가 2의 n-1이라는 것을 증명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P1, n자리에 쌤 1 넣으라 그랬어요. 그럼 1까지겠죠? 왜 좀 전에 뭐라 그랬는데 PN이 1부터 공비가 2라고 했죠. 공비가 2고 항의 개수가 n개입니다. 근데 얘는 P1이니까 항의 개수가 1개여야 되니까 1로서 끝나죠. 자, 그럼 오른쪽에도 요 요식에도 n자리에 1을 넣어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2의 1제곱 빼기 1 어떻습니까? 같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P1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을 했다 이 소리입니다. 좌변도 1이요, 우변도 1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좀 증명했다. 참이라고 증명했다 이 소리죠. 우리 요까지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중요한 거야. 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자, 뭐라고요? PK가 참이라고 가정하자. N이 K일 때를 얘기하는 거죠. N이 K일 때 누가 참이라고 가정하자? PK가 참이라고 가정을 하자라는 겁니다. 그럼 1 더하기 2 더하기 나열해보세요. 어디까지겠어요? 2의 K-1까지겠죠. 요 아이가 2의 K제곱 빼기 1이라고 가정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 가정을 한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증명해야 될 게 뭐냐면 n이 그 다음 항이 뭐죠? K 플러스 1이죠. 보이시나요? 이거 증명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P의 K 플러스 1도 한번 적어볼까요? 1부터 2. 그죠? 등비수열이라 했죠? 어디까지입니까? 2의 K까지죠. 이게 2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을 증명해라 이 소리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얘를 증명해내라 이 소리입니다. 지금 이거 그대로 적은 거죠. PK가 참이라고 가정했을 때 요 아이가 참이라는 것을 증명을 해라 이 소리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럼 얘들아 여기에서 요렇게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자, 얘들아 봐봐. 이거 바로 앞에 항이 뭐겠습니까? 바로 앞에 항이 2의 k-1이겠죠. 자, 그러면 비교를 조금 해줄래? 여기까지 똑같잖아. 그런데 뭐가 붙었어? 2의 k제곱이 붙었죠. 등식입니다, 여러분. 양변에 똑같은 행동을 해도 되겠죠? 다시 말하면 양변에 똑같이 2의 k제곱을 더해도 등식은 성립하죠. 맞니? 자, 따라서 좌변이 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 쭉쭉쭉. 자, 2의 k-1 더하기 2의 k가 됐고요. 자, 오른쪽은 자, 요거를 이제 두 번 더한 거니까 2의 k가 두 개 있다는 뜻이잖아. 그죠? 요렇게 되죠. 그럼 지수 법칙에 의해서 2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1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이제 좌변 만들어졌고요. 우변도 똑같죠? 그렇죠? 증명이 됐죠? 오케이. PK가 참일 때 PK 플러스 1도 참이라는 것을 증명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빈칸 넣어볼까요? n이 뭐일 때? k일 때. 양변에 뭐를 더했나요? 쌤이 2의 k제곱을 양변에 더했죠? 2의 k제곱을 양변에 더했어. 그랬더니 이제 2의 k제곱이 이제 두 개가 된 거죠. 자, 이렇게 된 거죠. 따라서 n이 뭐일 때도 k 플러스 1일 때도 뭐가 성립하더라? 요 녀석이 성립하더라. 따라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주어진 명제는 뭐다? 참이라는 거죠.